자전거를 사실 때 유의해야 하실 점 몇 가지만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네, 로드 자전거에 예를 들면 오십일, 오십사, 오십오, 뭐 홀수로 가기도 하고 짝수로 가기도 하고 뭐 small, medium, large, 이게 또 manufacturer마다 다 달라. A 브랜드의 오십일과 B 브랜드의 오십일은 또 다를 수 있고 또 그 차이가 또 엄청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이 캐논데일하고 스페셜라이즈드 타막인데요. 같은 용도와 사이즈의 두 자전거인데 차이가 꽤 큰 걸 보실 수가 있죠. 그러니까 사이즈가 같다고 다 같은 사이즈가 아닙니다. 자, 그래서 이 두 번째 이유하고 연결이 되게 돼 있는데요. 예, 두 번째는 기본적인 geometry에 대한 이해가 없으시면 자전거 구매를 잠깐 보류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내게 필요한 이 stack, stack이라는 것은 이 bottom bracket에서 수평하게 이 앞으로 나갔을 때 head tube 끝과의 높이입니다. 그리고 이 reach, reach는 이 bottom bracket에서 수직으로 올라갔을 때 이 head tube의 끝부분과 수평으로 선을 그었을 때 이 길이를 말하는 거고요. 이 두 수치가 기여하는 것이 이 피팅을 할 때 안장의 위치, 핸들바의 높낮이, 그리고 이 핸들바의 이 앞뒤까지 다 결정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것은 꼭 알고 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에어로 자전거가 멋지긴 한데 초보자들에게는 오히려 좋은 선택이 아닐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많이 팔리는 대부분의 카본 자전거 제조사들이 endurance 모델과 에어로 모델의 차이는 정말 극명한데요. 이 reach는 endurance 모델이 에어로 모델에 비해서 한 십에서 이십 밀리미터 정도 더 짧고요. 또 반대로 또 이 스택에서는 또 십에서 이십 밀리미터 정도 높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유튜버 분이 이제 사이즈가 애매할 때는 큰 사이즈를 사라고 하시는 걸 봤는데, 그 에어로 모델에서는 그랬다가는 거의 마운틴 바이크에서 쓰는 그런 스템 사이즈 아주 짧은 거를 써야 될 수도 있고요. 또 endurance 모델에서는 또 steer tube를 다 잘라버리고 또 그것도 모자라서 그 스템을 꺾는다고 하는데 이 십칠 도에서 이십 도까지 꺾이는 스템을 달고도 이렇게 상체가 세워지는, 그러니까 피팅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 한 사이즈를 높이 사는 것보다는 한 사이즈를 좀 작게 사는 게 그 나중에 피팅할 때 조금 더 유리할 수 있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의 추천을 듣고 가는 것보다는 자기가 이, 이 reach와 이 스템에 대한 이해, 그리고 얼마만큼 이 reach와 스택을 가진 자전거가 나에게 맞는지를 알고 가시는 게 중요하겠죠, 당연히. 그러니까 저는 답을 정해드리기보다는 원리를 이해시켜드려서 굳이 누구에게 물어볼 필요도 없고 남들에게 조언도 줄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중고 자전거를 살 때 보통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 같은데, 이게 놓치기에 너무 좋은 가격이라도 내 사이즈가 아니면 피하십시오. 그러니까 천만 원짜리가 중고 시장에 뭐 삼백에 나왔어도 뭐 내 몸에 맞지 않으면 삼백만 원짜리 실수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골치만 아픕니다. 나중에 중고 시세를 너무 잘 아셔가지고 뭐 차익을 남기고 파는 장사를 하는 거가 아닌 이상 뭐 싸다고 너무 큰 거나 아니면 또 너무 작거나 이런 거는 무조건 피하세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사이즈가 중간에 떨어진다 그러면 작은 거를 사는 게 나중에 피팅을 할 때 훨씬 더 유리합니다. 한 사이즈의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스템을 백 밀리미터를 낄 걸 백십 밀리미터를 끼면 reach는 해결이 되고요.
이 스텝 같은 경우도 여기다가 스페이서 하나만 더 껴주면 바로 해결이 돼요. 그러니까 나중에 팔 때도 이 steer tube를 그냥 완전히 다 잘라버리면 팔기도 애매하고요. 살 때 딱 그럽니다. 아, 내가 이거를 얼마나 더 올릴 수 있을지 그걸 항상 생각을 하게 돼 있어요. 살 때, 중고를 살 때는. 뭐 새 거를 사면 얼마든지 내가 내 몸에 맞춰서 자를 수가 있는데 한 사이즈 정도 중간에 떨어지면 내가 조금 작다는 얘기니까 한 사이즈만 작게 사시면 이걸 얼마든지 영 점 오 센티미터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만 조절을 하면 되는 부분이니까 그거는 얼마든지 나중에 이 피팅으로 극복을 할 수 있어요. 근데 너무 큰 거를 사게 되면 굉장히 골치 아파집니다. 로드 자전거의 경우는 이 스템을 이제 팔십 밑으로 쓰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아요. 이게 핸들링이 너무 이렇게 twitch해진단 말이죠. 뭐 조그만 걸 밟기만 해도 이게 확확 돌아가 버리는데 약간 더 길면 그 돌아가는 각도가 좀 덜해서 그 위험한 상황으로부터 조금 벗어날 수가 있는 확률이 좀 더 크겠죠. 개인차는 있겠지만 백보다는 백십, 저는 자전거 세대에 뭐 백이십에서 백사십까지 쓰고 있는데 뭐 구십에서 백 쓸 때보다 이 핸들링에 있어서 훨씬 더 안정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이클로 크로스 타는 거 아니잖아요. 지금 로드에서 뭐 거의 일직선으로 하고, 물론 코너링이 있긴 하지만 빨리빨리 바꿔야 되는 그런 뭐 사이클로 크로스 경기가 아니기 때문에 민첩한 조작감보다는 오히려 안정감을 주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죠. 이게 그냥 시운전을 주차장에서 하고 마는 분들이 꽤 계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최소한 오에서 십 킬로미터 또는 그 이상이 가능하다면 길에서 이런저런 라이딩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결정을 하십시오. 그러니까 엠티비를 구입하시는 거다. 그럼 당연히 뭐 인근 오프로드에 가서 타봐야 되고요. 뭐 물론 새 자전거에 기스가 나거나 더러워질 수는 있겠지만 매장에서는 당연히 뭐 데모 바이크를 구비하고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들이 모두 안 된다면 최소한 트레이너에서라도 내 몸에 잘 맞는지, 느낌이 어떤지 이 정도는 충분히 알 수 있을 때까지 테스트를 해보세요. 그러니까 중고 시장에 나와 있는 자전거의 반 이상은 사이즈를 잘못 선택해서 갈아타는 분들이시거나 아니면 갈아타지 않고 그냥 파는 분들이시거나, 여러분들이 그 중에 하나가 돼서는 안 되겠죠? 아, 이거 정말 옛날 방식인데, 와, 이건 정말 설마 아직도 이런 식으로 사이즈를 추천하는 샵은 없겠죠, 설마. 그러니까 저도 첫 자전거를 이런 식으로 구입을 했는데 무려 사이즈 두 개나 큰 걸 사게 됐고요. 물론 예전에도 이런 방식으로 사이즈를 선택하는 게 맞지는 않지만 특히나 현대에 와서는 이렇게 컴팩트한 프레임 디자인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 여기 보시면 뭐 거의 모든 자전거에 이렇게 슬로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stand over로 내 사이즈를 결정하는 건 굉장히 바보 같은 짓이에요. 자, 그래서 이거는 그냥 보지도 마십시오. 그냥 패스입니다. 이게 또 한국 사람들이 이런 걸 또 잘 못해. 그러니까 뭔가 맞지 않는 것 같고 또 내가 또 이거만 바꾸면 잘 될 것 같아. 그러면 그러니까 테스트용 안장을 타보시던지 뭐 시트 포스트를 조금 또 바꿔달라고 해보시던지. 왜냐면 시트 포스트 같은 경우도 이 setback이라는 게 예, 뒤로 좀 기울어진 게 있고요. 그냥 스트레이트로 올라온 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 두 가지 중에서 이 나에게 맞는, 나에게 피팅에 좀 더 유리한 시트 포스트를 바꿔보시기도 하고, 이 핸들바 사이즈도 바꿔보시기도 하고, 이 스템 사이즈도 바꿔보시기도 하고. 그래서 이 시트 포스트 높낮이에 여유가 있는지, 이 스택과 이 reach에 좀 여유가 있는지, 나중에 피팅을 할 때 여유가 있어야 이 자전거 사이즈에서 오는 어떤 불리함과 타협하지 않고 내 몸에 꼭 맞는 자전거 피팅을 하실 수 있어요. 자, 이걸 보시게 되면 이제 백삼십 밀리미터짜리 스템인데 이거는 각도가 십칠 도짜리, 그리고 이거는 각도가 육 도짜리. 차이가 좀 느껴지시나요? 위에 거는 각도가 많이 꺾여 있는 게 확실히 느껴지시죠? 네, 각도만으로도 이렇게 스택의 차이가 날 수 있어요. 이 스택 차이가 거의 일 센티미터가 지금 나는 거거든요. 근데 일 센티미터가 나게 되면 뭐 사이즈 하나 정도 또 차이가 나는 거죠. 너무 큰 거를 사게 되면 이 헤드 튜브가 너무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익스트림하게 이 십칠 도짜리로 꺾어줘. 이거를 무한정 꺾을 수가 없기 때문에 너무 큰 거를 사게 되면 이 시중에 이십 도짜리는 잘 나오지도 않고요. 보통 이제 스탠다드가 한 육 도 정도인데, 그러니까 육 도 정도에서 스페이서 몇 개 빼는 걸로 해결을 해야 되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steer tube로 완전히 자르지 않은 상태니까 스페이서를 하나에서 두 개 정도 낀 상태에서 테스트를 해보시고 점점점 낮춰가는, 예, 그렇게 피팅에 좀 여유를 가지고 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자, 그리고 이제 핸들바 같은 경우도요, 대부분 나에게 맞는 사이즈다 그러면 핸들바가 약간 넓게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보통 사이즈 오십이, 오십사, 오십육까지는 대부분 center to center가 사십이 센티미터가 보통 따라 나오게 되는데, 보통 넓어요. 건장한 성인 한 백팔십 정도, 사람의 골격에 따라서 다 사람이 달라지겠지만 일반적인 유럽의 성인 남성을 기준으로 삼십구에서 사십일이 적당하다고 해요. 제조사들은 사십, 사십이, 사십사 요 세 가지로 모든 사람을 다 피팅을 하려고 하는데, 내가 만약에 핸들바를 잡았는데 내가 이런 식으로 라이딩을 많이 한다 그러면 그냥 백 퍼센트 너무 넓은 거예요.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없을 거야. 아, 이거 너무 좁아 그러면서 이렇게 하시는 분보다는 대부분 같이 타시는 분들 보시면 다 이러고 타고 있어. 넓단 얘기지. 자전거를 구매하실 때 아예 교체해 갖고 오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 핸들바 같은 경우는 이 후드를 또 다 빼야 되잖아. 핸들바 테이프를 또 다시 다 풀어야 되고, 교체를 한 다음에 또 다시 또 핸들바 감아야 돼요. 그러면 또 유튜브 또 찾아보면서 이것도 핸들바 감아야 되지. 에어로 자전거 같은 경우는 요새 다 케이블이 internal routing이 돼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유압식 브레이크를 쓰잖아. 이거 다 풀은 다음에 핸들바 install하고 케이블 다시 안쪽으로 집어넣고, 그 다음에 다시 닫은 다음에 또 bleeding을 또 새로 다시 해줘야 되는 상황까지 올 수 있어요. 그래서 꼭 핸들바 넓이는 나에게 맞는 걸로 처음부터 사장님한테 달아달라고 해서 집에 가지고 오자. 자, 그리고 자전거를 그렇게 선택을 하셨다면 내일은 자전거 탈 힘이 남아있으면 안 돼. 이렇게 열심히 열정적으로 자전거를 선택을 했으면 geometry적으로 내 몸에 맞다는 확신이 있어야 되고요. 최소한 그런 느낌이라도 가지고 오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반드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주세요. 자전거 정보뿐만이 아니고요, 자전거에 관한 전반적인 재밌는 내용들, 그리고 자전거에 관한 이야기 제가 들려드리겠습니다. 숑?
아빠, 지금 밥 먹을래?
어. 어?
지금.